매달 소개해드리는 핫한 소식, 내 맘대로 브랜드 인지도별 자전거 헬멧 pick. 이번 달에는 어떤 헬멧이 핫할까? 이천이십오년 이월 로드자전거 헬멧 편. 첫 번째, HJC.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헬멧 브랜드 HJC. 오토바이 헬멧 분야에서 쌓아온 기술력을 자전거 헬멧에도 적용하여 뛰어난 공기 역학적 성능과 편안한 착용감, 그리고 안정성까지 우리나라에 이렇게 믿고 쓸 수 있는 브랜드가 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이월 에이치제이씨에서 만나볼 수 있는 최고의 헬멧은 퓨리온 쓰리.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 Aero 로드바이크 헬멧으로 뛰어난 공기 흐름과 회전 충격 에너지를 감소시키기 위한 slid 기술 적용. 드디어 고글을 꽂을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되었지만 예전 퓨리온 이 점 영 출시 때만큼 뜨거운 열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퓨리온 이 점 영과 퓨리온 쓰리를 비교하면 이 세대 헬멧들이 이렇게 중앙에 길게 내려오는 디자인이었다면 삼 세대에서는 외관상 앞쪽에 수평으로 줄이 하나 더 그어졌고 이로 인해 좀 더 남성스러운 이미지가 강조되는 것 같습니다. 이 퓨리온 쓰리의 가격은 이십육만 구천 원. 사실 지금 헬멧을 새로 하나 구매해야 한다면 할인 행사로 이십만 원 이하로 구매할 수 있는 퓨리온 이 점 영을 구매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판단입니다. 두 번째는 카머. 카머 역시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토종 브랜드입니다. 책임감 있는 에이에스와 유통 정책으로 갓누스라 불리는 나녹스 네트웍스에서 정말 오랜 시간 연구실 인력을 갈아 넣어 만든 헬멧이 바로 카머입니다. 카머에는 여러 종류의 헬멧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월의 추천 pick으로는 스왈로우를 뽑았습니다. 중국의 불법적인 디자인 카피, 저렴한 헬멧들이 넘쳐나는 현 시장에서 독자적인 디자인과 Asian fit을 넘어 대한민국 fit, 한국인 두상에 가장 적합한 카머 fit을 적용하여 편안한 헬멧 착용감을 보장하고 Impact Resistance Structure, 줄여서 아이알에스라 불리는 일명 H빔 구조의 이피에스를 적용하여 낙차로 인해 충격이 들어갔을 때 충격을 주변에 분산시키고 구조적으로 안정성을 높이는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럼에도 가격은 단 십이만 원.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가성비 헬멧입니다. 세 번째는 KASK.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헬멧 전문 브랜드 카스크는 프로사이클링 팀 이네오스와 협업하여 세계적인 무대에서 꾸준히 성능과 안정성, 공기 역학을 검증하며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고 가벼운 헬멧을 제작하는 스테디셀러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카스크에서 뽑는 이월의 best pick 헬멧은 프로톤 아이콘입니다. 가격은 삼십육만 원으로 상급 헬멧의 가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 가격만큼 모든 성능을 갖춘 헬멧입니다. M 사이즈 기준 이백삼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 Made in Italy, 더블유지 십일의 안정성 테스트 통과, aero 헬멧 부럽지 않은 공기 역학적 성능과 한여름에도 시원한 통기성까지 괜히 오 년 전, 십 년 전부터 프로톤이 계속 잘 팔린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특히 올해 새롭게 추가된 색상들이 너무나 예쁜데요. 라벤더 matte, tangerine matte, 사하라 matte 등 이야 이거 어떻게 이렇게 색감을 뽑아냈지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레이저. 벨기에에서 시작된 전통적인 헬멧 브랜드로 무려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십 년대 형님들 머리의 거의 뭐 절반은 이 레이저 헬멧이 차지하고 있었을 정도로 인기가 많은 브랜드인데요. 이 레이저에서 뽑은 이월의 pick, 레이저 제트원입니다. 가격은 삼십삼만 원. 이 지원을 사야 할 이유는 딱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됩니다. M 사이즈 기준 이백이십 그램의 정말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고요. 버지니아 공대 별 다섯 개에 빛나는 공식적으로 안전한 헬멧입니다. 특히 KinetiCore 기술은 알면 알수록 내 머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믿음이 커져만 가죠. 마지막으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아시안 핏으로 나와 우리나라 어지간한 머리에 다 잘 맞는 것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보다 동일 사이즈 대비 좀 넉넉한 내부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군대에서 머리 사이즈로 이름 좀 날렸다 싶은 분들은 일단 눈 감고 레이저 제트원부터 구매하시면 모든 고민이 해결될 것입니다. 레이저 헬멧을 월드투어에서 보고 싶다면 팀 피크닉 포스트 엔엘팀을 찾아보세요. 다섯 번째, 스페셜라이즈드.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자전거 브랜드로 자전거뿐만 아니라 헬멧 분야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자랑합니다. 스페셜라이즈드에서 뽑는 이월의 best pick은 바로 엑스어스 프리베일 쓰리입니다. 빨리 프리베일을 구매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지금 기존 삼십육만 원짜리 헬멧을 이십오만 이천 원에 할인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생긴 것만 봐도 가벼울 게 분명해 보이는 초경량 헬멧, 강력한 통기성을 가졌지만 견고한 내구성으로 안정성을 챙기고 넉넉한 사이즈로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헬멧이 프리베일 쓰리입니다. 머리에 열 차는 게 싫은 라이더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이 프리베일 쓰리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브랜드는 바로 SWEET PROTECTION. 오 년 이상 자전거를 탄 라이더 헬멧 리스트에 아마 어김없이 펠코너 하나쯤은 들어가 있을 텐데요. 노르웨이에서 시작된 아웃도어 전문 브랜드로 SWEET PROTECTION 펠코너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공기 역학적 성능, 특히 사진을 찍으면 펠코너만큼 사진 잘 나오는 헬멧은 없을 정도로 패션을 생각하거나 여성 라이더라면 펠코너 하나쯤은 추천드립니다. 시착은 천호 자전거 거리나 대부분의 자전거 매장에서 구경할 수 있으니 내 머리가 정말 짱구머리다 싶지만 않다면 꽤 인터핏으로 나온 펠코너일지라도 착용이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펠코너 투 브이아이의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 브랜드는 MET. 이탈리아의 헬멧 전문 브랜드로 장인 정신과 혁신적인 기술을 잘 결합해 누구보다 먼저 새로운 스타일을 내놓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역사 속에 수많은 프로 사이클리스트들과 협업해왔으며 지금은 가장 뛰어난 선수인 타데이 포가차와 함께하고 있는 헬멧입니다. 맷에서 뽑는 이월의 best pick 헬멧은 트렌타 쓰리케이입니다. 유씨아이 월드투어 경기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노란색 헬멧의 가치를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카본을 사용해 에너지 흡수 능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이피에스 폼의 밀도를 이십 퍼센트 줄여 가볍고 통풍 성능이 뛰어난 헬멧을 만들어냈습니다. 립스 에어를 적용해 낙차 시 회전관성 충격을 완화시키고 열아홉 개의 통풍구는 더운 여름에도 머리를 시원하게 유지시켜줄 것입니다. 무게 또한 가벼워 M 사이즈 기준 무게는 이백이십오 그램에 불과합니다.
트렌타 쓰리케이 일반 모델의 가격은 현재 할인되어 삼십일만 오천 원, limited edition 모델은 사십이만 원에서 사십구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 브랜드는 케이플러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깔끔한 마감으로 아시아인 두상에 최적화된 fit을 추구하는 점이 강점인 브랜드 케이플러스입니다. 케이플러스 노바 밉스 에어노드 헬멧의 가격은 삼십이만 구천 원. 큰 머리 라이더에게 유명한 넉넉한 사이즈에 magnetic buckle부터 안전을 위한 밉스 적용까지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을 중시하는 라이더에게 이보다 편한 헬멧은 찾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아홉 번째 브랜드는 스미스. 스미스는 사이클보다는 스키나 보드에서 더 유명한 브랜드이죠. 코로이드라는 독자적인 충격 흡수 구조를 개발해 이제는 설상뿐만 아니라 산악자전거나 gravel, road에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스미스의 다양한 로드 자전거 헬멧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월의 pick으로 뽑을 만한 헬멧은 스미스 네트워크입니다. 가격은 소비자가 이십이만 오천 원, 현재 할인된 가격 이십만 이천오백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라이너에 따라 인터핏, Asian fit을 구분하는 것도 특이하고 앞에 sun visor를 탈부착할 수 있다는 것도 재밌는 헬멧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헬멧 스미스 네트워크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브랜드는 트렉입니다. 미국에서 시작된 세계적인 자전거 브랜드 트렉은 자전거를 넘어서 이제는 용품에서도 최상급의 성능과 품질을 보여주며 전세계 라이더에게 끊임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트렉에서 볼 수 있는 이월의 best pick은 벨로시스인데요. 가격은 소비자가 삼십육만 구천 원, 최대 삼십 일 무조건 환불 정책과 일 년간 무상교체 지원과 같은 소비자 친화적 정책을 통해 제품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며 버지니아 공대 별 다섯 개를 획득해 안전성까지 높게 검증된 헬멧입니다. Asian fit으로 새롭게 출시되어 우리나라 사람 머리에도 적합하고 밉스 에어 시스템을 적용하여 낙차 시 회전 충격에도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팀 리들트렉의 실전 테스트로 성능과 안정성을 인정받았고 한번 사면 오랜 기간 동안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상급 헬멧을 찾는다면 트렉 벨로시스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의 헬멧 pick 영상 유익하셨나요? 여러분이 뽑는 best pick이 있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루나틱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Good morning ride safe 란사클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